오늘 하세나 본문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그 땅에 당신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고 살 때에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서 거둔 모든 농산물의 첫 열매를 광주리에 담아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십시오. 거기에서 당신들은 직무를 맡고 있는 제사장에게 가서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 땅에 들어오게 되었음을 제사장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오늘 아뢰입니다 하고 보고를 하십시오. 제사장이 당신들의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제단 앞에 놓으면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서 다음과 같이 아뢰십시오. 내 조상은 떠돌아다니면서 사는 아람 사람으로서 몇 안 되는 사람을 거느리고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몸부쳐 살면서 거기에서 번성하여 크고 강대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집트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강제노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우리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우리가 비참하게 사는 것과 고역에 시달리는 것과 억압에 짓눌려 있는 것을 보시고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셔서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내게 주신 땅의 첫 열매를 내가 여기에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은 그것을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에 놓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레위 사람과 당신들 가운데서 사는 외국 사람과 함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당신들의 집안에 주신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십시오.
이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성도님들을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은 첫 열매와 십일조를 하나님께 바칠 때의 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 절에서 십일 절은 오늘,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은 내일 살펴볼 것인데, 중요한 것은 첫 열매든 십일조든 그저 제물만 하나님께 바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은 그저 귀한 제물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의 마음, 진실하고 온전하며 감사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소산의 만물을 당신에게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에 나온 것처럼 이스라엘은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어나서 처음 난 모든 것을 다 거룩히 구별하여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곡식도 마찬가지이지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실 만물뿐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요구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요구하시지 않으시지요. 그저 만물을 요구하시며 모든 것을 다 받으신 것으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소산의 만물을 가지고 하나님이 정하신 곳으로 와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데 제물만 드려서는 안 되고 함께 고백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출신에 대한 고백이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고백입니다. 출신에 대한 고백은 오 절에 나오는데 이렇습니다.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자, 어느 한 곳 땅도 얻지 못하고 방황하던 자를 하나님이 택하시고 보호하셔서 매우 큰 민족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구원 역사에 대한 고백은 출애굽 사건을 가리킵니다. 애굽 땅에서 학대와 노동으로 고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편 팔로 애굽에서 구원해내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의 출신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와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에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과거에 일어난 은혜와 구원을 잊지 말고 때마다 시마다 기억하며 그 은혜와 구원을 현재의 사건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며 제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물을 드리는 행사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제사를 드린 자들이 함께 식사하는 것으로 이어지는데 여기서 하나님은 한 가지 당부를 하시지요. 바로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언급된 레위인은 혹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그들은 먹고 살 수 있는 수단인 토지를 소유하지 못한 자들이지요. 그렇기에 이스라엘 족속들의 돌봄이 없으면 살아가기 힘든 자들입니다.
그리고 객 또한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보통 나그네라고도 하는데 이방 사람으로서 자신의 고국을, 고국을 떠나 이스라엘에 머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자들이지요. 그렇다 보니 이스라엘 땅 안에서는 먹고 살기 위한 어떤 권리도 요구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약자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만물을 바치는 것을 통해 그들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더불어 그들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고 그 기쁨을 사회적인 약자들과 함께 누리라고 말씀하시지요. 당연히 이 말씀을 우리에게 비춰봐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 시대 만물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실 안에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혹 지금 살기가 좋아지고 또 편안함 가운데 있다고 그 은혜와 구원을 잊고 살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에 내 주위에 있는 약한 자들이 동참할 수 있게 힘쓰고 계십니까? 나의 기쁨을, 나의 힘을, 나의 재물을 나누며 그들 또한 살아갈 힘을 얻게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그저 나만을 위해 사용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하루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바라시는 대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고 그 은혜와 구원의 기쁨을 주위의 사람들과 나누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청년부 이주민 어린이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발견하고 서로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 시간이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죠. 함께 하시죠.